열왕기하 일 장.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여 반란을 일으켰다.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방 난간에서 떨어져 부상을 입었다. 그래서 그는 사자들을 보내면서 그들에게 말했다. 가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내가 이 부상에서 회복될 것인지를 물어보아라. 그러나 여호와의 천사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말했다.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들을 만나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어보러 가느냐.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는 내가 올라간 침상에서 결코 내려오지 못할 것이다. 내가 반드시 죽을 것이다. 그리고 엘리야는 떠났다. 사자들이 아하시야 왕에게로 돌아왔다. 왕이 그들에게 말했다. 너희가 어찌하여 돌아왔느냐? 그래서 그들이 대답했다. 어떤 사람이 우리에게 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는 너희를 보낸 왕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시다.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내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묻기 위해 사람을 보냈느냐. 그러므로 내가 결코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내가 반드시 죽을 것이다. 왕이 그들에게 물었다. 너희에게로 와서 이런 말을 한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더냐? 그가 어떻게 생겼더냐? 그들이 대답했다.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있었습니다. 왕이 말했다. 그는 디셉 사람 엘리야이다. 이에 왕이 오십 부장을 그의 부하 오십 명과 함께 엘리야에게로 보냈다. 오십 부장이 엘리야에게로 올라가서 보니 그가 산 꼭대기에 앉아 있었다. 오십 부장이 그에게 말했다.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께서 내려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엘리야가 오십 부장에게 대답했다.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오십 명을 불사를 것이다. 그러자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부하 오십 명을 불살랐다. 그래서 왕이 다시 다른 오십 부장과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냈다. 그가 엘리야에게 말했다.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께서 내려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엘리야가 대답했다. 만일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오십 명을 불사를 것이다. 그러자 다시 하늘에서 하나님의 불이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오십 명을 불살랐다. 그러자 왕은 세 번째로 오십 부장과 그의 군사 오십 명을 보냈다. 세 번째 오십 부장이 산꼭대기에 올라가 엘리야 앞에 무릎을 꿇고 간구하여 말했다. 하나님의 사람이여, 원컨대 나의 생명과 당신의 종인 이 오십 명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십시오. 이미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앞서 두 오십 부장과 그들의 군사를 불살랐습니다. 이번에는 내 생명을 기이 여기십시오. 그때 여호와의 천사가 엘리야에게 말했다. 그와 함께 내려가라. 그를 두려워하지 마라. 그래서 엘리야가 일어나서 오십 부장과 함께 왕에게로 내려갔다. 엘리야가 왕에게 말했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어보기 위해 사신들을 보냈으므로 내가 올라간 침상에서 결코 내려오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내가 반드시 죽을 것이다. 아하시야 왕은 엘리야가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죽었다. 그에게는 아들이 없었으므로 그의 형제 여호람이 그를 이어 왕이 되었다. 때는 여호사밧의 아들 유다 왕 여호람 둘째 해였다. 아하시야의 다른 업적과 그가 행한 일들은 이스라엘 왕들의 역대기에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이 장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들어 올리려고 했을 때 엘리야와 엘리사는 길갈을 떠나고 있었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했다. 청컨대 너는 여기 머물러 있어라. 여호와께서 나만 베델로 보내셨기 때문이다. 그러나 엘리사가 말했다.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당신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나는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베델로 내려갔다. 베델에 있는 선지자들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로 와서 그에게 말했다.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으로부터 데려가실 것이라는 것을 아십니까? 엘리사가 대답했다. 나도 안다. 조용히 하여라. 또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했다. 엘리사야, 청컨대 너는 여기 머물러 있어라. 여호와께서 나만 여리고로 보내셨다. 그러나 엘리사가 다시 말했다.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당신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나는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은 여리고로 떠났다. 여리고에 살고 있는 선지자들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와서 말했다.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으로부터 데려가실 것이라는 것을 아십니까? 엘리사가 대답했다. 나도 안다. 조용히 하여라. 엘리야가 또 엘리사에게 말했다. 청컨대 너는 여기 머물러 있어라. 여호와께서 나를 요단강으로 보내셨다. 그러나 엘리사가 또 말했다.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당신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습니다. 이에 두 사람이 계속 함께 갔다. 선지자들의 제자 오십 명이 따라갔으며 두 사람이 요단강에 멈춰서자 제자들도 거리를 두고 그들을 마주보고 섰다. 이때 엘리야가 그의 겉옷을 잡아 둘둘 말아서 강물을 치자 강물이 좌우로 갈라져서 두 사람은 마른 땅 위를 건너갔다. 두 사람이 강을 건넜을 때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했다. 내가 너를 떠나 들려 올라가기 전에 내가 너를 위해 무엇을 해줄 수 있을 것인지를 요구하여라. 엘리사가 대답했다. 당신의 영이 갑절이나 내게로 상속되기를 원합니다. 엘리야가 말했다. 네가 어려운 것을 구하는구나. 그러나 만일 내가 너를 떠나 들려 올라가는 것을 네가 보면 네 요구대로 될 것이나 보지 못하면 그렇지 아니할 것이다. 두 사람이 말을 하면서 계속 걸어가고 있는데 불말들이 이끄는 불전차가 갑자기 나타나서 두 사람을 갈라놓았다. 그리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에 휘말려 하늘로 올라갔다. 엘리사가 이것을 보고 소리쳤다. 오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이스라엘의 전차여 말이여. 엘리사는 엘리야를 더 이상 볼 수 없게 되었다. 그리고 그는 그의 옷을 잡고 둘로 찢었다. 그는 엘리야에게서 떨어진 겉옷을 집어들고 뒤돌아서 요단 강가로 와서 섰다. 그리고 그는 엘리야에게서 떨어진 겉옷을 잡고 강물을 치며 말했다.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십니까? 그리고 엘리사가 강물을 쳤을 때 물이 좌우로 갈라졌다. 그리고 엘리사가 건너갔다. 여리고에 있던 선지자들의 제자들이 멀리서 그를 보고 말했다. 엘리야의 영이 엘리사 위에 내려 자리 잡았다. 그리고 제자들은 가서 엘리사를 만나 땅에 엎드려 그에게 절했다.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말했다. 당신의 종들에게 용감한 사람 오십 명이 있습니다. 그들로 하여금 당신의 선생님을 찾도록 하십시오. 아마도 여호와의 영이 그를 데려다가 어느 산 꼭대기나 어느 골짜기에 던져버린 것 같습니다. 엘리사가 대답했다. 그들을 보내지 마라. 그러나 제자들이 엘리사가 부끄러움을 느끼게 될 때까지 그에게 강하게 요청하자 그는 그들을 보내라고 말했다. 그리하여 그들은 오십 명을 보냈다.
그들이 사흘 동안을 찾았으나 그를 발견하지 못했다. 엘리사가 아직도 여리고에 있을 때 그들이 돌아왔다. 엘리사가 그들에게 말했다. 내가 가지 말라고 말하지 아니했더냐. 그 도읍에 사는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했다. 우리 주여, 주인께서 보시는 것과 같이 이 도읍은 살기 좋은 곳입니다. 그러나 물이 좋지 않으며 땅은 황폐합니다. 엘리사가 말했다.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내게로 가져오너라. 그러자 그들이 소금을 엘리사에게로 가져왔다. 엘리사가 물의 근원으로 가서 소금을 물속에 뿌리며 말했다. 여호와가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다시는 이 물로부터 죽음이나 황폐함이 생기지 아니할 것이다. 그 물은 엘리사가 말한 대로 고쳐져서 오늘에 이르기까지 깨끗하다. 엘리사가 거기서 베델로 올라갔다. 그가 오르막길을 오르는데 젊은 사람들이 그 성읍에서 나와 그를 조롱하며 말했다. 대머리야 올라가라, 대머리야 올라가라. 엘리사가 뒤로 돌아서서 그들을 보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저주했다. 그랬더니 앙곰 두 마리가 숲속에서 나와 젊은 사람 사십이 명을 물어찢었다. 엘리사는 거기서 갈멜산으로 갔고 거기서 그는 사마리아로 돌아갔다. 삼 장 유다왕 여호사밧 제십팔 년에 아합의 아들 여호람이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으며 그는 십이 년 동안 다스렸다. 여호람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그의 부모가 행한 것 같이 하지는 아니했다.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기둥들을 없앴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그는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죄를 따라 행하고 그 죄로부터 떠나지 아니했다. 그런데 모압의 왕 메사는 양을 치는 사람이었다. 그는 새끼 양 십만 마리와 숫양 십만 마리의 털을 이스라엘 왕에게 정기적으로 바쳤다. 그러나 아합이 죽자 모압 왕은 이스라엘 왕에 대항하여 반란을 일으켰다. 그래서 여호람 왕이 그때 사마리아에서 나와서 온 이스라엘을 동원했다. 그리고 그는 유다 왕 여호사밧에게 이러한 전갈을 보냈다. 모압 왕이 나에 대항하여 반란을 일으켰으니 당신이 나와 함께 가서 모압과 싸우시겠습니까? 여호사밧 왕이 대답했다. 내가 올라가겠습니다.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으며 내 말은 당신의 말과 같습니다. 그리고 여호사밧이 물었다. 우리가 어느 길로 치려고 합니까? 여호람 왕이 대답했다. 우리는 에돔 광야의 길로 칠 것입니다. 이리하여 이스라엘 왕이 유다 왕과 에돔 왕과 함께 길을 떠났다. 그들이 칠 일 동안 행군하여 길을 돌게 되었는데 군사와 군사를 따르는 가축을 먹일 물이 없었다. 이스라엘 왕이 말했다. 슬프다. 여호와께서 우리 새 왕을 모압의 손에 넘기기 위해 부르셨구나. 그러나 여호사밧이 말했다. 이곳에 여호와의 선지자가 없느냐? 그러면 우리가 그를 통해 여호와께 여쭐 수 있을 것이다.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 한 사람이 말했다. 사밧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습니다. 그는 엘리야의 손에 언제나 물을 부어 주었습니다. 여호사밧이 말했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구나. 이에 이스라엘 왕과 여호사밧과 에돔 왕이 엘리사에게로 내려갔다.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말했다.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당신의 아버지의 선지자들이나 어머니의 선지자들에게로 가십시오. 그러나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말했다. 그렇게 말하지 마십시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고 하십니다. 엘리사가 말했다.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신과 같이 만일 내가 유다 왕 여호사밧을 존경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당신을 쳐다보지도 않고 아는 척도 아니했을 것입니다. 이제 거문고를 탈 수 있는 사람을 내게로 불러오십시오. 거문고 타는 자가 거문고를 타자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에게 임했다. 그가 말했다. 여호와께서 이 계곡에 가득하게 수로들을 만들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너희가 바람을 보지 아니할 것이고 또 너희가 비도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이 계곡이 물로 가득 찰 것이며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실 수 있을 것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모압을 당신의 손에 넘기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왕들께서는 모든 요새화된 도읍과 모든 아름다운 성읍을 정복할 것이며 모든 좋은 나무를 베어버리고 모든 우물을 메우고 모든 비옥한 밭을 돌로 황폐케 할 것입니다. 그리고 아침이 되어 곡식제를 드릴 때 물이 갑자기 에돔 쪽에서 흘러와 땅을 가득 덮었다. 모압의 모든 사람들은 왕들이 올라와서 그들을 치려고 한다는 것을 듣고 노소를 불문하고 무기를 들 수 있는 사람들은 모두 일어나 국경에 진을 쳤다. 다음날 아침에 왕들이 일어났을 때 해가 물 위에 환하게 비쳤다. 이것이 멀리서 보는 모압 사람들에게는 피와 같이 붉게 보였다. 그들이 외쳐 말했다. 저것은 피다. 왕들이 자기들끼리 싸워서 서로 죽인 것이 틀림없다. 모압 사람들아, 이제 가서 약탈하자. 그러나 모압 사람들이 이스라엘 진영에 이르렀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일어나서 모압 사람들을 쳐서 그들 앞에서 도망가게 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압 땅으로 들어가 모압 사람들을 죽였다. 그들은 도읍들을 파괴했다. 그들은 모든 좋은 밭에 돌을 던졌다. 밭이 돌로 덮였다. 또 그들은 모든 우물을 메우고 좋은 과실나무를 모두 베어버렸다. 그러나 그들은 길 하레셋의 돌들은 손대지 아니했다. 그러나 물매를 가진 사람들이 길 하레셋을 둘러싸고 공격했다. 모압 왕이 전세가 그에게 불리한 것을 보고 칼을 빼든 군사 칠백 명을 거느리고 에돔 왕이 있는 쪽으로 뚫고 나아가려고 했지만 실패했다. 그러자 모압 왕은 그를 이어 왕이 될 맏아들을 데리고 와서 성벽 위에서 그를 번제로 올렸다. 그리고 이스라엘에 대하여 큰 분노가 있었다. 이스라엘이 모압 왕을 떠나서 그들 자신들의 땅으로 되돌아갔다. 사 장. 선지자들의 제자들 중에 한 사람의 아내가 엘리사에게 부르짖었다. 당신의 종인 나의 남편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종이 얼마나 여호와를 경외했는지를 당신은 아십니다. 그러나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내 두 아들을 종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엘리사가 그 여인에게 물었다. 내가 너를 위해 무엇을 하랴? 네가 집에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내게 말하여라. 그 여인이 대답했다. 당신의 종은 집에 기름 한 병 밖에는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엘리사가 말했다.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서 빈 그릇을 빌려라. 그릇의 수가 너무 적지 않게 하여라. 그리고 두 아이와 집으로 들어가서 문을 닫고 이 모든 그릇들에 기름을 붓고 기름이 가득 차면 나란히 놓아라. 여인이 엘리사를 떠나 집으로 와서 아들들과 함께 문을 닫고 들어갔다. 아들들은 그릇들을 계속 가지고 왔고 여인은 계속하여 기름을 부었다. 그릇들에 기름이 다 차자 여인이 아들에게 말했다. 다른 그릇을 가져오너라. 아들이 말했다. 이제 그릇이 더 없습니다. 그러자 기름이 그쳤다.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가서 말하자 그가 말했다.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서 빚을 갚아라. 너와 너의 두 아들은 남은 것으로 살 수 있을 것이다. 하루는 엘리사가 수넴으로 갔다. 그곳에는 한 부자 여인이 살고 있었다. 그 여인이 엘리사를 강권하여 음식을 먹게 했다. 그래서 그는 그곳을 지날 때마다 거기로 가서 음식을 먹었다. 한 번은 그 여인이 자기 남편에게 말했다. 우리 곁을 정기적으로 지나가는 이 사람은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나는 알고 있습니다. 청컨대 우리가 그를 위해 담 위에 작은 방을 만들어 침상과 책상과 의자와 촛대를 두어 그가 우리에게 오면 그곳에 유할 수 있도록 하십시다. 하루는 엘리사가 그곳에 와서 방으로 들어가서 쉬게 되었다. 그가 그의 종 게하시에게 말했다. 이 수넴 여인을 불러오너라. 그가 그 여인을 불러왔다. 그 여인이 게하시 앞에 섰다. 그러자 엘리사가 게하시에게 말했다. 그 여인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당신이 우리를 위해 이 모든 배려로 우리를 대접했다. 내가 너를 위해 무엇을 할 수 있겠느냐? 내가 너를 위해 왕이나 군대 사령관에게 말해주기를 네가 내게 원하느냐? 여인이 대답했다. 나는 내 백성 가운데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말했다. 그러면 그녀를 위해 무엇을 해야 하겠느냐? 게하시가 대답했다. 실은 이 여인은 아들이 없고 그 남편은 늙었습니다. 엘리사가 말했다. 그 여인을 불러오너라. 종이 그 여인을 불러왔다. 여인이 와서 문 앞에 섰다. 엘리사가 말했다. 다음 해 이맘때에 내가 아들을 내 팔에 안고 있을 것이다. 여인이 말했다. 아닙니다. 내 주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의 종을 속이지 마십시오. 그러나 그 여인이 잉태를 했고 엘리사가 그 여인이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말한 그때에 아들을 낳았다. 아이가 자라났다. 어느 날 아이가 추수꾼들과 함께 있는 그의 아버지에게로 갔다. 그 아이가 그의 아버지에게 내 머리야 내 머리야 하고 소리쳤다. 그 아버지가 종에게 아이를 어머니에게로 데리고 가라고 말했다. 종이 아이를 데리고 그의 어머니에게로 갔다. 정오가 될 때까지 아이는 어머니의 무릎에 누워 있었다. 그리고 아이가 죽었다. 어머니가 아이를 들어 하나님의 사람의 침상 위에 올려놓고 문을 닫고 밖으로 나왔다. 그리고 여인은 그녀의 남편을 불러 말했다. 청컨대 종 한 사람과 나귀 한 마리를 내게로 보내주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서둘러 달려갔다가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나 남편이 말했다. 오늘은 초하루도 아니고 안식일도 아닌데 당신이 오늘 어찌하여 그에게 가고자 하는 것이오.
그 여인이 말했다. 괜찮습니다. 이에 여인이 나귀의 안장을 얹고 종에게 말했다. 나귀를 몰아라. 내가 말하지 아니하면 달려가기를 늦추지 마라. 여인은 길을 떠나 갈멜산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달려갔다. 하나님의 사람이 멀리서 여인을 보고 그의 종 게하시에게 말했다. 저기 그 수넴 여인이 오고 있다. 너는 달려가서 그 여인을 맞아 이렇게 물어보아라. 너는 평안하냐? 네 남편은 평안하냐? 네 아이는 평안하냐? 여인이 대답했다. 우리는 모두 평안합니다. 그러나 여인이 산에 이르러 하나님의 사람에게 다가가서 그의 발을 붙들었다. 게하시가 앞으로 와서 그 여인을 물리치려 하자 하나님의 사람이 말했다. 가만두어라. 그 여인의 영혼이 괴로워하지만 여호와께서 내게 숨기시고 말씀하지 않으셨다. 그러자 여인이 말했다. 내가 주께 아들을 구했습니까? 나를 속이지 마십시오라고 내가 말하지 아니했습니까? 그러자 엘리사가 게하시에게 말했다. 겉옷을 걷어올리고 네 지팡이를 손에 들고 가라. 내가 누구를 만나더라도 인사하지 말며 누가 내게 인사를 할지라도 답하지 마라. 그리고 네 지팡이를 그 아이의 얼굴에 올려놓아라. 그러나 아이의 어머니가 말했다. 내가 여호와께서 살아계신가? 당신의 영혼이 살아계신 것 같이 당신을 떠나지 아니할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일어나 여인을 따라갔다. 게하시가 그들보다 앞서가서 지팡이를 그 아이의 얼굴 위에 놓았다. 그러나 소리도 없고 반응도 없었다. 게하시가 돌아가서 엘리사를 만나 말했다. 아이가 깨어나지 아니했습니다. 엘리사가 집에 들어가 보니 아이가 죽은 채 그의 침상에 놓여 있었다. 그가 들어가서 문을 닫으니 그 안에는 두 사람뿐이었다. 그는 여호와께 기도했다. 그는 아이 위에 누워서 그의 입을 아이의 입에, 그의 눈을 아이의 눈에, 그의 손을 아이의 손에 대고 아이의 몸에 엎드렸다. 아이의 몸이 따뜻해졌다. 그가 일어나서 집안을 아래 위로 거닌 후 다시 침상 위로 올라가서 아이 위에 엎드렸다. 그러자 아이가 일곱 번 재채기를 하고 눈을 떴다. 엘리사가 게하시를 불러 말했다. 수넴 여인을 불러오너라. 그가 그 여인을 불렀다. 여인이 엘리사에게 오자 그가 말했다. 내 아들을 데리고 가라. 여인이 엘리사 앞으로 다가와서 그의 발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고 아들을 데리고 갔다. 엘리사가 길갈로 돌아왔다. 그때 그 땅에 기근이 들었다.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 앞에 앉아 있었다. 엘리사가 그의 종에게 말했다. 큰 솥을 걸고 선지자들의 제자들을 위해 국을 끓여라. 제자들 중 한 사람이 채소를 캐기 위해 들로 나갔다. 그가 거기서 박넝쿨을 발견하고 옷에 담을 수 있을 만큼 많은 박을 땄다. 그는 돌아와서 박을 썰어 국솥에 넣었다. 그러나 그들은 그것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했다. 그들이 국을 퍼서 사람들로 먹게 했다. 무리가 국을 먹던 중 외쳐 말했다. 하나님의 사람이여, 솥 안에 죽음이 있습니다. 그들은 먹지 못했다. 엘리사가 말했다. 밀가루를 조금 가져오너라. 엘리사가 밀가루를 솥에 넣고 말했다. 그것을 사람들에게 퍼주어 먹게 하여라. 솥 안에 더 이상 해로운 것이 없었다.
한 사람이 바알 살리사로부터 왔다. 그는 첫 수확한 보리로 만든 빵, 곧 보리빵 이십 개와 햇곡식을 자루에 넣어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가져왔다. 엘리사가 말했다. 사람들에게 주어 먹게 하여라. 엘리사의 종이 물었다. 내가 어찌 이것을 백 명 앞에 내놓겠습니까? 엘리사가 또 말했다. 사람들에게 주어 먹게 하여라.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이 먹고 남을 것이다 라고 하셨다. 그래서 종이 이것을 그들에게 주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이 다 먹고도 조금 남았다. 오 장. 시리아 왕의 군사령관인 나아만은 그의 주인에게 크고 존귀한 자이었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를 통해 시리아에게 승리를 주셨기 때문이었다. 그는 또한 용맹스러운 용사였지만 나병 환자였다. 전에 시리아 사람들이 공격해와서 이스라엘 땅에서 한 젊은 여인을 사로잡아 온 일이 있었다. 그녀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시중을 들었다. 그녀가 자기 여주인에게 말했다. 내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그 선지자와 함께 계셨더라면 좋았을 것입니다. 그 선지자가 주인님의 나병을 고쳐 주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아만이 그의 주인인 왕에게 가서 말했다. 이스라엘 땅에서 온 하인이 한 말이 이러이러합니다. 시리아 왕이 말했다. 지금 가라. 내가 내 편에 이스라엘 왕에게 편지를 보내겠다. 그래서 나아만이 길을 떠났다. 그는 은 십 달란트와 금 육천 세겔과 의복 열 벌을 가지고 떠났다. 나아만은 또 이스라엘 왕에게 줄 시리아 왕의 편지도 가지고 갔으며 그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당신이 이 편지를 받아보시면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낸 줄 아시고 그의 나병을 고쳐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왕이 편지를 읽고 그의 옷을 찢고 말했다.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신이냐? 그래서 이 사람이 한 사람을 내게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고 하는 것이냐? 그러니 청컨대 너희는 그가 내게 싸움을 걸어오기 위한 방법을 찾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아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그의 옷을 찢었다는 말을 듣고 왕에게 전가를 보내 말했다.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습니까? 그 사람을 내게 오게 하십시오. 그가 이스라엘의 선지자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나아만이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와서 엘리사의 집 문에 이르렀다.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렇게 말했다. 요단강으로 가서 몸을 일곱 번 씻으시오. 그러면 당신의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될 것이오. 그러나 나아만은 노하여 물러가면서 말했다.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와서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환부 위에서 흔들어 나병을 고쳐줄 것이라고 생각했다. 다마스쿠스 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의 모든 강물보다 더 좋지 아니하냐. 내가 그 강물에서 몸을 씻어 깨끗하게 될 수 있지 않았겠느냐. 나아만은 화가 나서 몸을 돌려 떠났다. 그러나 그의 종들이 그에게 가까이 와서 말했다. 내 주인이여, 만일 그 선지자가 당신에게 어떤 큰 일을 행하라고 말했다면 주인께서 그것을 행하지 아니하셨겠습니까? 그렇다면 그 선지자가 주인께 몸을 씻어 깨끗하게 되라고 말했을 때는 더 그렇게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나아만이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이 말한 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담갔다.
그의 살이 어린아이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다. 나아만이 그의 모든 일행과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 그의 앞에 섰다. 그리고 나아만이 말했다. 나는 이제 이스라엘을 제외하고는 온 천하에 하나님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청컨대 당신의 종의 선물을 받아주십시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이 대답했다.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시는 것 같이 나는 어떠한 것도 받지 아니하겠소. 그리고 나아만이 엘리사에게 받아줄 것을 강권했으나 그가 거절했다. 나아만이 말했다. 당신이 받지 않으신다면 청컨대 당신의 종에게 노새 두 마리에 실을 수 있는 양의 흙을 줄 수는 없겠습니까? 이는 당신의 종은 지금부터 여호와를 제외하고는 다른 어떤 신들에게도 번제나 희생제물을 결코 올릴 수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일에 있어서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합니다. 곧 내 주인께서 림몬의 신당에 들어가서 거기서 경배하기 위해 내 손에 의지합니다. 그리고 나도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혀 절하게 됩니다. 곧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혀 절하게 될 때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용서하시기를 원합니다. 엘리사가 그에게 말했다. 평안히 가시오. 나아만이 엘리사를 떠나 얼마만큼 갔다. 그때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했다. 내 주인이 이 시리아 사람 나아만이 가져온 것을 받지 아니하고 그를 돌려보냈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신 것 같이 내가 그를 쫓아가서 확실하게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아오겠다. 그래서 게하시가 나아만을 쫓아갔다. 나아만이 게하시가 그를 쫓아오는 것을 보고 수레에서 내려 그를 맞이하며 말했다. 다 평안하냐? 게하시가 말했다. 다 평안합니다. 내 주인께서 나를 보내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지자들의 제자인 두 청년이 에브라임 산지에서부터 내게로 왔소. 청컨대 당신은 그들에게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주시오. 그래서 나아만이 말했다. 바라건대 두 달란트를 받아라. 나아만은 게하시에게 이것을 받을 것을 촉구했다. 그리고 그는 두 벌의 의복과 함께 은 두 달란트를 두 자루에 넣어 그의 종들 중 두 종에게 주었다. 두 종은 게하시보다 앞서 떠났다. 게하시가 언덕에 이르렀을 때 그가 이 물건들을 종들의 손에서 받아 집에 감추었다. 그리고 그는 종들을 보냈다. 종들은 그들의 길을 떠났다. 게하시가 들어가서 그의 주인 엘리사 앞에 섰다. 엘리사가 그에게 말했다. 게하시야, 네가 어디를 갔다 왔느냐? 게하시가 대답했다. 당신의 종은 어디도 가지 아니했습니다. 그러자 엘리사가 그에게 말했다. 그 사람이 수레에서 내려 너를 맞이했을 때 내 마음이 너와 함께 가지 아니했더냐? 지금이 돈과 옷과 감람원과 포도원과 양이나 소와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이냐? 그러므로 나아만의 나병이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달라붙어 있을 것이다. 그리고 게하시가 눈과 같이 흰 나병 환자가 되어 엘리사의 면전에서 물러나왔다.